어제 구조한 아기입니다. 아유, 세상에 다 죽어간 아이를 지금 설탕물 먹이고 있어요. 아가 이렇게 조그매요. 어디로 비춰야 되나? 이렇게 비춰야 되나? 아직 한 4, 5개월 정도 된 새끼 같은데, 아우, 벌레가 너무 많아가지고 어저께 놀랄까봐 목욕 안 시키려고 했는데 어쩔 수 없이 너무너무너무 많아서 목욕을 시켰어요. 근데 아무것도 안 먹고 계속 겁만 먹어가지고 애기가 이러고 있어요. 아유, 아가, 응? 목욕을 시켰는데도 지금도 벌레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플리라고 그러는데 진드기 같은 거예요. 예, 미국에는 햇빛이 강해서 그런 게 굉장히 많아요. 막 조그만 소리에도 애가 깜짝깜짝 놀래고, 지금 어저께 목욕시킬 때 어디에 피가 엉겨 붙어 있었는지 핏물이 막 엄청나게 나왔어요. 근데 지금 만져보니까 뭐 이렇게 크게 다친 거는 없는 것 같아요. 아유, 세상에. 아가, 예, 한 5개월 정도 된 것 같죠? 아기가 작아요. 그리고 너무 말랐어요. 다 죽어가는 거를 우리 딸 친구가 어디 하여튼 동네 걸어가다가 발견을 해가지고 우리 딸한테 전화가 왔어요. 자기 집에는 못 키우고, 자기 엄마가 못 키우게 한다고. 그래서 다시 도로 버리고 오라 그런다고. 그래서 급하게 전화가 와서 우리 딸이 가서 데리고 왔어요. 우리는 원룸이라서 이게 좁고 이렇게 <laughs> 벌써 우리 구조한 고양이도 있고 해서 키우기가 힘드는데 지금 어쩔 수 없이 데려왔어요. 네, 다 죽어가서 어쩔 수가 없었어요. 아가, 놀랬어. 어떡해. 내 새끼. 내 새끼. 괜찮아? 아무것도 안 먹어요, 지금. 그래서 강제로 이렇게 여기 물, 잠깐만 이걸 좀 돌려야 돼. 물을 돌려야 되면 내가 나오고 날리고. 강제로 이 설탕물을 스포이드에다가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지금 먹이고 있어요.
이게 뒤로 돌아가지를 않네. 아가 니를 좀 찍으려고 했더니 아유, 러시안 블루 같은데 애기가 너무 말랐어요. 이렇게 좀 볼래? 아유, 좀 찍어보자. 이렇게 기운도 없고 너무너무 말랐고 애기가 이거 어떻게, 아유, 일어서지도 않아요. 너무너무 기운이 없어요 지금. 아가 겁에 질려있고. 괜찮아 괜찮아. 어이구, 살자 살자. 우리 살자 아가. 어이, 착해. 아휴, 어떡해, 마음이 아파서. 아프면 안 되는데. 여기 미국은 병원비도 너무너무 비싸가지고 지금 아휴, 더 아프면 병원 가야 되는데 큰일 났네. 응? <laughs> 아휴, 겁에 질려서. 어떡해. 아가 너무너무 말랐다 너. 왜 아무것도 안 먹니? 아휴, 마음이 아파서 참네.